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후보가 선거인단 264명을 확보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되기 위해 필요한 매직 넘버 270명까지는 이제 불과 6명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때문에 현재의 미국 대통령이자 대선 후보이기도 한 도널드 트럼프의 진영은 패닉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분명 개표 중반부까지만 해도 대통령 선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다수주에서는 트럼프가 바이든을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었기 때문이죠. 2016년 힐러리와 트럼프의 대결 때도 그러하였듯 샤이 트럼프가 이번에도 역시 맹활약해낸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우편 투표마저 개표하기 시작하니 트럼프의 낯빛은 급속도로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재선을 확실하게 여기며 의기양양했던 과거가 무색해질 정도로 조 바이든 후보를 지지하는 투표용지가 대거 쏟아져 나온 것인데요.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미국의 우편투표 시스템은 엉망이다. 나를 음해하는 세력의 조작이 아니고서야 이 정도로 극적인 역전의 결과는 나올 수 없다. 대법원의 힘을 빌려서라도 진짜 미국인들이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겠다 라며 선거 결과에 불복할 것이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시간주에서 포착된 정황이 이러한 트럼프의 주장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기에 앞으로 미 대선의 향방은 갈피를 잡을 수 없게 된 것인데요. 미시간주에서는 개표가 90% 이상 완료됐을 때까지만 해도 트럼프가 51.64%의 득표율로 바이든을 가뿐히 뛰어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조 바이든 후보를 지지하는 투표용지가 우편 투표에서만 무려 14만 표 연속으로 개표되었죠. 14만 표의 투표용지가 개표되는 동안 도널드 트럼프 후보를 지지하는 투표용지는 단 한 장도 나오지 않은 것인데요. 물론 우편 투표를 하는 사람들은 주로 민주당 지지자들이기 때문에 우편 투표가 개시된다면 바이든 후보가 선전할 것이라는 사실은 누구나 예측하고 있던 상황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렇게까지 노골적으로 트럼프의 표가 하나도 나오지 않는 것은 확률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바이든 진영이 꼼수를 써서 무리하게 부정행위를 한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제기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겠죠. 실제로 미시간주에서는 우편투표 개표의 결과로 트럼프에게 열세였던 바이든 후보가 극적인 역전을 이루어냈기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항의를 하지 않을래야 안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미국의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미국 최대 유통사인 월마트가 전국의 모든 지점에 비상사태를 발령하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것이 왜 월마트가 비상사태를 발령하는 것으로 연결되는 것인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노릇인데요. 미국에서 이런 상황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이유는 선거 결과에 불복한 트럼프의 지지자들이 폭동을 일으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기 이전에도 트럼프 지지자들과 바이든 지지자들 사이에 마찰이 발생했고 이것이 유혈 사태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바이든 진영의 선거 유세 차량을 트럼프 지지자들이 고의로 추돌하는 일도 벌어졌고 총으로 무장한 채 투표 현장에 오는 사람들의 모습도 심심찮게 목격됐죠. 안 그래도 지난 6월에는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시위가 폭동으로 연결되어 애꿎은 민간 상점들만 약탈과 방화의 피해를 입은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도 유사한 사태가 벌어질지도 모른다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뉴욕의 맨해튼 거리는 마치 목공소라도 된 것 마냥 나무 판자로 창을 가리는데 분주한 상인들로 가득합니다. LA 비버리힐즈 명품 거리에서는 나무벽을 쌓는 것으로도 모자라 값비싼 유명 조형물을 온갖 보호제로 꽁꽁 싸매는 등 앞으로 미국 사회에 들이닥칠 대규모 폭동에 대비하는 모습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국 전역에 걸쳐 5,000개가량의 점포를 갖고 있는 최대 유통사 월마트 역시 이러한 위협 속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입니다. 미국의 커뮤니티에서는 곧 월마트를 습격하는 폭도들이 나올 것이며 이를 대비해서 식료품을 사재기 해둬야 한다는 주장이 당연하게 나오고 있는 실정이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미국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있는 몇 장의 사진들은 현지 네티즌들로 하여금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난 4월 한국에서 진행했던 총선 투표 현장의 경관이 바로 그것인데요. 4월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의 공포가 절정에 달하던 시기죠. 시민혁명의 종주국이라고 불리던 프랑스에서조차 지방선거를 전면 취소시켜버릴 정도였는데요. 대한민국은 오히려 70%에 가까운 투표율을 기록하며 역대 최고의 투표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언론들은 이러한 한국의 상황을 집중 조명했죠. 미국의 CNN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공포심으로 인해 투표 참여율이 너무 저조하게 나오면 오히려 이것이 스노우볼이 되어 결국엔 민주주의를 위협할 수도 있다는 우려를 했었는데, 한국은 이러한 우려를 정면 돌파하여 민주주의의 위협을 받기는커녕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민주주의 레벨을 보였다며 놀라워했습니다. 당국에서는 국민들이 믿을 수 있는 방역 수준을 유지하였고 국민들은 자신의 민주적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 앞장서는데 거리낌 없었다 라며 감탄하였죠.
영국의 BBC에서는 모든 투표장이 소독된 상태로 잘 준비되어 있다. 민주주의 시스템에서 가능한 가장 이상적인 모습을 대한민국이라는 작은 국가에서 실현하였다. 한국인들은 손을 소독하고 비닐 장갑을 껴야 할 정도로 불편한 투표 과정이 필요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얼굴로 투표에 임했다며 한국인들의 성숙한 의식에 놀라워했습니다. 독일의 슈피겔지 등에서는 서방의 민주국가들이 오랫동안 이상으로만 추구해오던 시스템이 있다. 그런데 그것이 한국에서는 실현되고 있다. 전율이 돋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평했으며 프랑스의 양대 일간지 중 하나인 르피가로의 레지스 아르노 특파 기자는 서방의 선진국가들은 오랜 기간 동안 자신들이 민주주의를 수호해오고 있다 믿어 의심치 않고 있다. 하지만 근래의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은 이 국가들 속에서조차 민주주의의 본질적 가치가 훼손되는 현상을 만들었다. 반면 민주주의 후진국이었던 한국은 어느덧 전 세계의 모범이 되어버렸다. 짧은 기간이지만 비싼 대가를 치른 결과가 이제서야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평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더불어 미국의 네티즌들은 한국의 시위 광경에도 집중하고 있는데요. 국민들이 가장 평화적인 수단으로 정권 교체에 성공했던 촛불혁명의 사진을 보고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평화적이며 민주적인 집회 사진이다. 미국인이 듣는다면 굉장히 놀랄만한 사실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시위 중에 시민이 다친다든지 경찰과의 충돌로 부상자가 생기는 일은 거의 없다고 한다. 아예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모든 언론에서 대서특필하여 문제를 공론화시킬 정도로 심각한 문제로 여겨진다. 보통 한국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김일성과 김정일, 김정은이 지배하는 Nuclear Korea를 떠올리는 우리로서는 믿을 수 없는 사실이다. 물론 일부 관심 있는 사람들은 북한이 아닌 남한의 존재를 인지하고 있긴 하지만 남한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군부 독재 정권의 밑에서 시민들이 억압받는 게 당연했다. 탄압받던 시민들이 피해 사실을 세계에 호소하는 게 불과 몇 년 전 일이었다. 그리고 서양인들은 보통 한국 역시 동아시아 국가 중 하나이기에 국민들이 민족주의와 전체주의에 빠져 있을 것이라 여긴다. 국가를 위해서라면 국민의 희생은 당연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을 거라 여긴다. 한국이 코로나 방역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것 역시 중국과 마찬가지로 시민들의 민주의식이 약하기에 국가의 요구에 순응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불빛의 행렬을 보라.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한국의 이미지, 아시아의 이미지가 전면 부정당하는 느낌이 들 것이다. 그동안 시민혁명의 이미지는 프랑스가 대표해왔기에 개인의 자유라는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서는 군중이 다소 폭력적으로 변하는 것이 필수 불가결하다 생각됐다.
그런데 대한민국이라는 곳에서는 어찌된 일인지 전체주의와 자유주의라는 상호 대립적인 요소를 너무나도 쉽게 양립시키는 성과를 달성해냈다 라며 한국의 현실을 이 세계의 일인 것 마냥 낯설어하는 목소리를 냈습니다. 10월 30일 59만 명이라는 역대급 신규 확진자가 나오며 어느덧 코로나19는 누적 확진자 수 4,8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1월 시작된 코로나 사태는 전 세계인들로부터 평화로운 일상을 빼앗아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미국은 대선 결과의 소용돌이에 휩싸여 언제 발생할지도 모르는 폭동의 불안함에 떨게 되는 것인데요. 혼란스러운 미국의 정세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우려하는 시민들의 원성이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일본의 확진자가 한국을 초월하면서 일본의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부터 일본의 인구 대비 확진자가 주변 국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왔었고, 세계 언론들도 이를 정상이 아니라며 일본의 감추기 전략이 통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었죠. 그리고 감출 이유가 사라진 최근 이 예상에 부응하듯이 확진자 숫자가 급격하게 늘어가며 혼돈의 상황의 연속입니다. 사실 이는 갑자기 늘어났다기보다는 그동안 소홀했던 검사로 인한 데이터의 축소와 적극적이지 않은 대응으로 인한 것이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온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생각입니다. 이런 상황의 심화는 한국의 숫자를 넘어선 것으로 통계가 잡히는데, 어찌 보면 많은 인구수에 한국보다 적극적이지 않은 대처를 한 상황에서 당연한 결과인 것으로 판단됩니다. 일본은 이런 상황을 해결해보고자 긴급사태를 선언했고, 사람들은 너도나도 이에 당황하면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당시 긴급사태가 발표되기 전날 패닉에 빠진 일본인들은 또다시 사재기를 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죠. 이런 상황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를 발생시킨 도쿄는 감염자를 막는 것은커녕 감염자의 80%의 감염 경로 추적도 안 돼서 비상에 걸린 상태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와 시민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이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보는 사람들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먼저 일본 정부는 자신들의 입지 축소를 막기 위해 조력을 제공하는 것에 대해 탐탁치 않게 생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본 정부 스스로 이번 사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해 우왕좌왕하면서 더 많은 확진자가 늘어나자 의료물자가 부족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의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다시 구원의 손길을 내밀었다고 언론들은 밝혔고, 이에 지방자치단체들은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잇따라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손 회장은 지난 18일 자신의 트위터에 의료용 안면보호대와 의료용 안경은 어쩌면 10만 개 단위로 긴급 입수할 수 있을지 모른다. 누가 어느 정도 부족한지 알고 있는 분 있느냐. 의료용 마스크 N95 등도 다음 달에 조달한다고 말했죠. 이에 요시무라 히로후미 오사카부 지사가 아무쪼록 오사카부가 매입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다고 트위터에 부탁했고, 손 회장은 무사히 의료용 마스크, 안면보호대 등이 입하되면 조속히 대응하겠다. 함께 싸움에 힘을 내자고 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치현과 후쿠오카시에서도 손정의 회장에게 급하게 도움을 요청한 상태라고 합니다. 이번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서로가 서로를 돕는 모습은 한국에서는 그리 어색한 광경은 아니죠. 하지만 아베는 자신의 입지가 줄어들 것으로 생각하는지 일본의 어려움을 덜기 위한 손 회장의 시도에도 일본 당국 차원에서 도움은커녕 오히려 이를 가로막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손 회장은 소독액도 대량으로 이쪽에서 입수할 수 있지만 일본의 인허가 절차에 1년 정도 걸릴 듯해 입하가 불가능하다. 매우 안타깝다. 그것들은 모두 미국이나 유럽 등 다른 나라로 간다고 19일에 트위터에 썼죠. 현재의 상황에서 자원물품이라면 시민들을 위해 적극적으로 받아도 해결이 빠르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인허가를 문제로 막고 있는 것입니다. 손정의 회장의 움직임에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것은 마스크 부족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천 마스크를 가구당 2장씩 배포하는 계획을 강행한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비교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손정의 회장은 지난달에도 비슷한 논란이 있었죠. 일본의 안타까운 상황에서 100만 명에게 감염 여부를 검사받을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뜻으로 테스트 키트를 시민들에게 제공하겠다고 밝혔으나 의료기관에 혼란을 유발한다는 등의 비판에 계획을 철회한 바 있었죠. 당시 일본의 소극적인 행동으로 인해 제대로 진료도 받지 못하는 일본 시민들을 위해 이를 손정의 회장 자비로 제공하겠다는 계획을 일본인들이 스스로 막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당시 올림픽 개최 여부와 시민들로부터 자신들의 입지와 영향력이 중요하다고 보는데 이를 손정의 회장이 흔들고 있으니 눈에 가시처럼 보일 겁니다. 일본 정부의 무능력한 모습은 그들의 행동에서도 드러납니다. 최근 확진자가 주체가 안 되는 상황에서 일본 정부가 검사를 확대하겠다고 공언했음에도 인력 및 장비 부족 등으로 일선 검사기관에 과부하가 걸려 검사 실적이 좀처럼 늘고 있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NHK의 최근 보도에 의하면 도쿄의 일선 보건소 중 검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후 검사를 받을 때까지 4에서 5일이 걸리는 것이 여러 곳이 있을 정도로 즉각적인 대응이 안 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손 회장은 일본 당국의 대응과 관련해 검사도 늦고 격리도 늦고 엉거주춤한 긴급사태 선언으로는 이 상황을 오래 끌 뿐이라고 생각한다. 감춰진 양성인 사람들이 지금도 전국에서 전차나 버스로 통근하거나 가족에게까지 감염을 확대하고 있다고 트위터에 쓴소리를 올리기도 했죠. 그런데 일본 정부의 이런 이기주의적인 행동은 일본 시민들에게서도 나타나고 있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 진단검사를 받은 사람의 검사 결과가 양성 또는 음성으로 뒤바뀌는 사례가 잇따르고 병원 의료진들이 방어장비로 쓰레기 봉투를 사용하는 등 일본은 이번 사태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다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비난 속에서도 열심히 환자들을 돌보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의료 종사자들입니다. 일선에서 일하는 의료 종사자들은 한국, 일본 가리지 않고 이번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힘쓰는 사람들입니다. 한국은 의료 종사자들에게 고마움과 존경의 뜻을 보여주고 있지만 일본 내에서는 이번 사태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확진자 가족이나 의료 종사자들에 대한 차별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17일 일본 지지통신에 따르면 확진 판정을 받고 사망한 남성의 유족 A씨는 최근 직장에서 너도 감염자냐는 이야기를 듣는 등 심한 차별을 느꼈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다른 가족 중 한 명은 한동안 출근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확진자 가족뿐만 아니라 의료 종사자 등 감염 위험이 큰 업종에 근무하는 사람들에 대한 차별과 편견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본 간호협회는 최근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귀가 시 택시에서 승차 거부를 당하고 간호사의 자녀는 보육원 등이 거부되거나 등원해도 제대로 케어되지 않는다고 호소했습니다. 일본 문부과학성은 의료 종사자와 사회 기능 유지를 위해 일하는 사람, 그 가족에 대한 편견과 차별로 이어지는 행위는 부적절하다고 밝혔지만 일본 내에서는 좀처럼 나아질 기세는 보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언론에서 한국이 앞으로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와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본인도 스스로 케어하지 못하면서 한국의 앞날을 예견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전 세계의 많은 전문가들은 한국이 이번 글로벌 위기 때 대처를 훌륭히 해낸 결과로 앞으로의 전망이 밝을 것이며 타국에게 투명하고 정직한 국가로 인식되는 기회를 잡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정반대로 한국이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혼자만의 분석을 제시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유력 경제지인 니혼게이자이는 한국이 이번 선거 이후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선거 결과 여당이 상황 대처를 잘한 결과 180석을 가져갔는데 이것이 결국에는 한국 경제에 독이 된다는 해석을 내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당은 반재벌, 반기업 정서가 강하여 한국은 경제적 구심점을 잃는다는 것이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니혼게이자이는 한국 산업계가 투표 이후 불안해한다며 세계적 위기 가운데 대처를 잘한 정부에게 국민들이 표를 많이 몰아줬지만 한국 경제는 좋을 리 없다는 것이죠. 탈원전 정책으로 원전 수주가 사라졌으며 그로 인해서 두산중공업 수주가 줄어들어 큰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결국 4.15 총선 압승으로 인해 안정적인 국정 운영을 하게 되었지만 한국 경제는 좋을 것이 없다는 논조였습니다. 물론 국가별로 현재 세계적인 위기 가운데 경제 분야가 제대로 돌아가는 국가가 거의 없는 상황이기에 한국 경제 역시 전망이 당장 밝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IMF 자료에 따르면 경제 선진국들 중 마이너스 1%를 기록한 것은 유일하게 한국으로 더욱 선방할 거라는 전망 속에서 일본에서 이런 기사가 왜 나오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바로 그것은 일본에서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를 내보냄으로써 자국의 시선을 밖으로 돌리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일본에서는 당국의 상황 대처가 너무 느리다 보니 각 지자체나 전문가들이 민간에까지 도움을 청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일본의 대다수 국민들은 불만이 극에 달하며 자연스레 이웃나라인 한국과 비교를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일부 일본 전문가들은 한국의 보건당국자들을 빨리 초빙해야 일본이 살아날 수 있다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노벨 의학 생리학자 수상자 교토대 교수 야마나카 신야는 한국에 머리를 숙여서라도 노하우를 배워서 일본에 적용해야 한다고 했으며, 내과 의사인 가미 마사히로는 3월 초부터 세미나를 통해